소금 자체가 해수, 바닷물이 태양에 의해 가지고 소금이 되는데 금을 녹인다 하는 이제 그런 이치라. 나쁜 걸 갖다가 소멸해주고 또 막아주고, 큰 바닷물이 하늘에 천기를 받아가지고 그게 소금이 됐거든. 아주 기운이 달라. 천기로서 그게 다져져 바닷물이 소금이 되기 때문에 운기작용이 음양에 좋아하기 때문에 아주 대단하게 다르고, 집에 어디 어느 곳 뭐 어떻게 신주 모시듯이 그래 두는 게 아니라 부뚜막이 항상 뭐 소금 접시가 있고 했는데, 이 소금이라 하는 거는 필요한 위치에 놔두면 되는 거고, 그걸 갖다가 한 달에 한 번씩 또 갈아라. 일 년에 한 번씩 바꿔야 된다. 그 소금이라 하는 거는 변치 않는 거기 때문에 그 소금이 좋은 그 역할을 하고 방편 역할을 하고 뭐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거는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.